안녕하십니까, 드림트리 윤 대표입니다. 오늘은 08급 굴삭기에서 사용하는 08급 나무 가위 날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밀링 가공까지 해가지고 제품이 도착을 했는데요. 지금 하독스 500 grade 밀링 가공하고 tapping 가공까지 했는데요. 이게 탭 부분은 날을 고정하는 이제 고정 용도로 지금 탭 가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날을 밀링 가공을 해왔습니다. 특수 가공이죠. 이거는 하독스 500 grade 550, 600까지는 밀링 가공이 됩니다. 그래서 국내에는 가공하는 데가 두 군데, 세 군데 정도 있는데, 지금 일반 밀링 날로 가공하면 날이 다 상하기 때문에 하독스 500이나 이 600을 가지고 와서 밀링 가공 해달라고 하면 아마 퇴짜를 만들 것 같습니다. 매우 단단하죠. 이거 같은 경우 08급이어서 이게 20T를 사용하고 있고요. 저희 제품은 이제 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, 이게 손 모양으로 이제 잡아서 자르듯이, 근데 밑에 부분에 이제 날이 이런 날이 들어가게 됩니다. 날은 지금 한쪽 면, 이게 아래쪽 면인데 아래쪽 면을 가공하고, 이 위쪽 면은 이제 그라인더로 이제 날을 세워야 됩니다. 근데 이거를 그라인딩 가공을 해서 하려면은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잘 안 갈리거든요. 그래서 밀링 가공을 해왔습니다. 보시면은 이 제품은 이제 02, 06에 들어가는 날인데요. 비교를 해보시면 좀 이게 02급이고 이게 06, 08급, 좀 크기가 좀 크죠. 지금 목표로는 이제 주로 30cm 정도 내는 나무를 이제 절단을 하려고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데, 실제로는 한 35cm까지는 이제 절단이 가능합니다. 이 부분은 손가락 부분, 이 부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, 이게 찝고 잡아서 이제 자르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제작을 할 겁니다. 저희가 지금 하독스 500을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레이저 절단이 되고, 그 다음에 그리고 인장 강도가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이 하독스 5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철 가위에 날 부분으로 많이 씁니다. 그래서 가공도 되고 그리고 용접 가공도 되고 해서 지금 하독스 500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. 다른 재질에 비해서 이제 가공성이나 이런 것도 좋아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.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SM45C를 열 처리해서 쓸 수도 있는데, 그러다 보면 이게 열 처리가 되면은 강도가 높아지는데 대신 잘 깨집니다. 그래서 깨지기 때문에 이게 인성도 있어야 되고 잘 닳아지지도 않아야 되고 강도도 있어야 되고, 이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 성능을 생각했을 때는 좀 비싸지만 하독스 500을 사용하는 게 적합하다고 이제 판단이 돼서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. 하독스 500 가위 부품입니다.